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안녕하세요. 혹시 로벨 탐험대 후발대에 지원하신 분들인가요? 아, 저도 창피합니다. 대답 좀 해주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전 세계 최연소 동물학자 에디라고 합니다. 박수! 어, 감사합니다. 아, 근데 여러분 혹시 백사자 타워와 신비한 동물들에 대한 옛날 얘기 들어보셨나요? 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예, 아주 아주 먼 옛날 백사자 타우가 신비한 동물들과 함께 아무도 없는 곳으로 떠났습니다. 타우와 동물들이 사라지다 언제부턴가 어마무시한 보물들도 함께 없어졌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죠. 하지만 오랜 시간이 흘러도 보물은커녕 동물들이 어디로 갔는지도 알 수 없었다고요. 아니, 그런데 얼마 전 우연히 탐험대가 동물들이 숨어든 계곡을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로스트밸리라는 이름도 붙였죠. 저희 탐험대, 저 로스트밸리를 탐험하러 가볼 건데요. 아프리카 말로 안녕, jambo라고 합니다. 로스트밸리에 사는 신비한 동물들에게 우리 다같이 인사하고 출발해볼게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jambo 외쳐주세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jambo! 출발해보자고요. Let's get it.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분씩 두 분씩 앉아주세요. 네, 우리 로스트밸리 아직 완전히 탐사되지 않았답니다. 엄청 울퉁불퉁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 jambo 안녕하세요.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요, 더 넓은 시야로 더 오래 동물 친구들 가지 만나볼 수 있는 신기한 특징이 있습니다. 어, 뒷자리가 동물 친구들 더 오래 만나볼 수 있어요. 그럼 앞자리는 뭐가 좋냐? 제 얼굴이 굉장히 잘 보입니다. 와우. 우리 모든 대원들 탑승 마친 후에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자, 모든 대원들 탑승 마친 것 같죠? 그렇다면 발판이 떨어지고요. 문이 닫힐 겁니다. 우리 대원들 아까 아프리카 말로 안녕 뭐라고 했죠? 아, jambo였죠? 로스트밸리에 사는 신비한 동물들에게 한 번 더 인사하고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jambo! 출발, 출발! 우리 후발대 안녕, 빠이빠이. 저희 먼저 가볼게요. 어, 대원들, 그리고 제가 소개를 안 해드렸습니다. 우리 탐험대의 발이 되어줄 로벨 탐험대 멋진 캡틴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저희의 안전을 책임져 주실 겁니다. 뒷모습만 봐도 굉장히 듬직하죠? 아무튼 탐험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대원들 오른편 좀 봐주시겠어요? 먼 옛날 누군가 저기 친절하게 로스트밸리라고 써놓지 않았다면요, 이곳의 이름 로스트밸리인지도 몰랐을 겁니다. 그만큼 잊혀진 곳이었고 아무도 모르는 곳이었거든요. 덕분에 동물 친구들이 아무런 위험 없이 평화롭게 살 수 있었지만요.
대원들, 로스트밸리에서 만나는 첫 번째 친구라고요. 대원들의 오른쪽에 아프리카 대머리 왕들을 소개합니다. 저 친구들이 황제와 황후라는 이름이에요. 이름에 걸맞게 크고 멋진 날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높이 날면서 다른 육식동물들이 먹다 남긴 고기를 찾아서 먹는데 이빨이 없어서 이렇게 등도 컥컥 쪼아서 먹어야 하죠. 반대편에는 낙타가 나타났죠. 등에 달린 봉이 한 개면 단봉 낙타, 두 개면 쌍봉 낙타입니다. 발바닥이 넓고 평평해서 모래에 잘 빠지지 않고요. 콧구멍 마음대로 열고 닫을 수 있어서 모래바람이 불어도 걱정 없다고요. 눈과 귀 주변에 많은 털도 모래를 막을 수 있죠. 어, 대원들, 저기 바위산 위에 바바리안 친구들도 있어요. 우리 조금 더 가까이 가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낙타들처럼 멀리 멀리 아프리카에서 여기까지 온 바바리안들의 후손입니다. 가슴에 털 보이시죠? 가슴에 풍성한 털, 모래바람이 불 때 기관지를 보호하기 위해 저렇게 발달한 겁니다. 일종의 마스크 역할을 해주는 거죠. 반대쪽에도 있다고요. 세상에서 제일 작은 양 무플론입니다. 다 자라도 키가 약 백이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아주 귀여운 친구들이죠. 우리가 찜질방에 가면 하는 양머리 있잖아요. 그 양머리 원조쯤 되는 게 이 친구들입니다. 우리 무플론 친구들한테 인사하고 떠나볼게요. 무플론들 안녕. 아, 너무 귀엽다, 그죠? 다음에 만나볼 친구 누굴까요? 대하늘의 왼쪽 앞에 있습니다. 누구죠? 바로 알파카입니다. 알파카, 고산지대에 살기 때문에 털이 아주 따뜻하고 촘촘해요. 보통 알파카 하면 하얀 털을 떠올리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저렇게 갈색, 검은색 털을 가진 친구가 있다는 것도 꼭꼭 잊지 말아주세요. 자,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배우들 앉아주세요. 위험할 수 있어요. 우리 다음에는 어떤 친구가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너무너무 궁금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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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왜 갑자기 멈춰요, 캡틴? 넘어질 뻔했잖아요.
앞에 길이 사라지고 동굴이 생겼어요.
네? 아, 대원들 들으셨나요? 앞에 저희가 원래 가던 길이 아니라 이상한 동굴이 나타났습니다. 어떡하죠? 들어가 볼까요? 아, 무서울 것 같은데. 아, 그러면 저희 저 동굴로 들어가 볼 건데요. 혹시 위험할 수 있잖아요. 이 자리에 꼭꼭 앉아주시고 앞에 손잡이 꽉 잡고 조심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고요, 캡틴! 아, 어쩌면 저 동굴 안에 동물이 있을지도 모른다고요. 까르까르. 아유, 근데 캡틴 좀 무서우니까 조금만 천천히 가요. 캡틴 천천히 가요. 캡틴 천천히 가자고요. 아, 여긴 어디죠? 이런 곳은 저도 처음 와보는데요. 그리고 또 뭐고요? 어? 네? 네?
너는 인간이 아니냐? 또 우리를 괴롭히려고 온 것이냐?
아니요, 저희는 동물들을 아끼고 사랑한다고요.
말할 것이냐? 수천 년 전 우리는 평화롭게 살고 있었다. 인간의 이기심이 커져 우리를 괴롭히기 않았다. 결국 이곳 로스트밸리에 머물게 된 것이다. 다 그대들을 믿고 탐험의 기회를 주겠다. 명심하거라. 내가 항상 지켜보고 있음을.
그럼 저 탐험가 연구가 허락해 주시는 건가요? 우와, 대원들 방금 저만 본 거 아니죠? 로스밸리 몇 달 동안 드나들었지만 타우의 정령을 만난 건 오늘이 처음입니다. 아 근데 이 타우의 정령을 만나보니까 왜 동물들이 이곳에 숨어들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를 조금은 알 것 같아요. 아, 이제 아는 길이 나왔다고요. 이렇게 가면요, 코끼리가 사는 고대 신전이, 어, 대원들, 대원들의 양옆에 코끼리 친구들이, 우와, 진짜 같이 잘 만들었죠. 가짜입니다. 역시 삼성의 기술력 정말 대단합니다. 그죠? 자, 이제 진짜로 코끼리 친구들이 살고 있는 고대 신전에 도착했는데요. 우리 코끼리 친구들이 어디서 대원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한번, 어, 어디, 어디 있습니까? 어, 저는 안 보입니다. 아이, 저기 있네요. 대원들이 좌측에 나타났어요. 보이시나요? 저 친구들 하티와 우다라라는 코끼리 커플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연상 연하 커플인데요. 여자친구인 하티가 무려 열 살이나 많다고요. 부럽다. 그죠? 둘이 데이트하도록 눈치껏 빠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원들, 또 로스트밸리의 신비한 동물들이 숨어든 건 사실이지만 그 중에서도 정말 정말 신기한 건요, 말하는 코끼리가 있다는 겁니다. 거짓말 같죠? 아, 진짜로 있다니까요. 저기 보이는 저 코끼리가 코식이라는 말하는 코끼리인데요. 우리 대원들, 코식이 말하는 거 듣고 싶지 않으신가요? 아, 아닌가요? 아, 그죠. 그럼 제가 우리 대원들한테만 살짝쿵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요, 우리 대원들이 코식아 오늘 기분 좋아? 라고 크게 물어봐 주세요. 우리 코식이 작게 물어보면 대답을 잘 안 해줍니다. 코식아 오늘 기분 좋아한대요. 중요한 건 뭐라고요? 크게입니다. 크게. 우리 대원들 다 같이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아. 어, 대원들 들으셨나요? 방금 코식이가 대답해준 거 아니냐고요? 어휴, 저도 창피합니다. 자, 이제 다음에 갈 곳 사바나 지역인데요. 사바나에서 만나는 동물들이 우리한테 더더 많은 얘기를 해줄지도 모릅니다. 과연 어디서 어떤 친구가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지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어, 여기 앞에 기린 친구가 있는 거 보니까 제가 알기로 저기 앞에 조금 더 귀여운 친구가 있거든요. 얘한테 저 친구 좀 봐주시겠어요? 저 친구 그냥 기린 아니죠? 아기 기린 그루입니다. 나무처럼 무럭무럭 자라라는 의미로 제가 그루라고 지어줬습니다. 아, 근데 아기 기린이라고는 하지만 사람보다는 키가 크죠?
기린은 태어날 때부터 남자들의 로망 백팔십 정도 됩니다. 저보다는 조금 작지만요. 왜 웃으시죠? 저 백팔십 됩니다. 반대쪽에 있는 타조, 날지 못하는 새 중에서 가장 큰 새고요. 앞쪽에 있는 에뮤, 두 번째로 큰 새입니다. 둘 다 시력과 달리기 속도가 매우 뛰어나서요. 비록 날지 못해도 적을 유혹해서 금방 도망칠 수 있죠. 우리도 도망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원들 왼쪽 아래 봐주시겠어요? 저기 얼굴만 빼꼼 내밀고 있는 저 친구 보이시나요? 나무 뒤에 숨어 있습니다. 펠리컨 아시죠? 펠리컨! 저 친구들 부리 아래가 잘 늘어나는 피부로 되어 있습니다. 먹이다 물을 담으면요, 이렇게 피부가 늘어난다고요. 물 십이 리터 정도까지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어, 굉장하죠? 우리 펠리컨 친구들 안녕! 그리고 저 멀리 사자도 있다고요. 사자! 지금은 깨어있지만 사자 잠을 엄청 많이 잡니다. 하루에 열여덟 시간을 넘게 자요. 깨어있을 땐 사냥을 하는데 암컷과 수컷 중에 누가 사냥을 할까요? 맞아요. 정답 암컷입니다. 우리 수컷 보시다시피 달리기가 눈에 너무 띄어서 사냥을 잘 못하거든요. 아니, 사자를 보니까 생각난 건데요. 우리 탐험대 큰 절벽에 그려진 백사자 벽화도 발견했다고요. 놀랍게도 동물들이 직접 그린 것 같은 거친 그림이었죠. 지금까지 열심히 조사했지만 이 사자가 누구고 왜 여기 그려져 있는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우리 아까 동굴에서 타우의 정령을 만나봤었죠? 저 사자는 바로 타우였던 겁니다. 동물들을 여기까지 이끌고 희생한 타우를 기리는 동물들의 마음이었던 거죠. 이제 로스트밸리의 비밀들이 하나씩 풀리고 있다고요. 아, 그럼 계속 모험을 떠나볼까요? <laughs> 혼자 떠나겠습니다. 이 길만 돌면 자, 이렇게 로스트밸리의 또 다른 기린들 그리고 얼룩말 친구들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까 본 아기 기린과 달리 어린 기린들이죠. 기린 다 크면 사 미터에서 오 미터까지도 크는데요. 시력도 좋아요. 넓은 사바나에서 멀리 있는 적을 발견하고 금방 도망칠 수 있죠. 옆에는 초원위의 패셔니스타 얼룩말 친구들도 있습니다. 데칼코마니처럼 얼룩말의 무늬도 왼쪽, 오른쪽이 좌우 대칭을 이뤄요. 하지만 우리 사람들의 지문처럼 무늬가 각각 달라서요. 얼룩말을 자주 만나보면 누가 누군지 금방 구분할 수 있다는 점도 잊지 말아주세요. 자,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원들, 우리 이제 잠시 후에 기린 친구들 조금 더 가까이서 만나보러 가볼 건데요. 우리 기린 친구들이 대원들이 너무 보고 싶어서 창문으로 얼굴을 들이밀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소리를 아 지르시거나 예쁘다고 봐주시면요, 우리 기린 친구들 놀라서 도망가거나 돌발 행동을 일으킬 수 있어요. 조금만 주의 부탁드릴게요. 우리 대원들의 예쁜 눈과 카메라 렌즈로만 사랑해주세요. 어, 대원들, 어, 여기 앞에 길을 막으면 안 돼요. 청룡아, 앞에 보이시나요? 우리 대원들 보러 나왔다가 길을 막아버렸습니다. 어, 청룡아, 우리 조금만 더 앞으로 가볼까? 청룡아, 조금만 더 앞으로 가볼까? 아, 당황스럽습니다. 어, 이런 게 탐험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그죠? 리얼 야생입니다. 어, 자, 가보도록 할게요.
야, 청룡아, 청룡아, 나도 한 번만 봐줄래? 청룡아, 청룡아, 거기 따라가지 말고 나도 한 번만 봐줘. 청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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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옳지. 우리 메롱 한번 해볼까? 메롱. 우와, 혀가 굉장히 길죠? 길네요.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동물 중에는요, 개미알기 다음으로 두 번째로 긴 혀를 가지고 있어요. 우와, 메롱. 머리 위에 뿔 보이시나요? 오시콘이라고 합니다. 보이는 두 개 말고도요, 세 개가 더 있어서 총 다섯 개가 체온을 조절합니다. 와, 우리 마지막으로 여기 어린이 대원 앞에서 하나 먹고 가죠. 청룡아, 청룡아, 이쪽, 이쪽, 옳지. 어, 청룡이 메롱, 메롱. 와, 청룡이었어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 그대로 여기 뒤에 일런드 보이시죠? 일런드 사슴처럼 생겼지만 소과 동물입니다. 사슴을 닮은 소를 영양이라고 해요. 일런드보다는 영양이라고 하니까 <laughs> 조금 친근하게 보이는 게 틀리죠? 여들 또 앞에 또 막았습니다. 와, 대원들을 보내주기 싫다고 막 길을 막아버렸습니다. 철리나, 거기 막으면 안 돼요. 철리나. 아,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우리 어린이 대원들은 왜 제가 당황스러운지 모를 건데요. 나중에 조금만 더 크면 알바라는 거 하게 됩니다. 와, 당황스럽습니다. 자, 일단 계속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이렇게 예쁜 동물 친구들 오래오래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대원들이 많이 아껴주셔야 됩니다. 대원들이 또 로스트밸리 영화배우가 한 명 있는 거 아십니까? 아, 저 아닙니다. 저 보지 마시고요. 아, 슈렉 보셨죠? 슈렉. 슈렉의 영원한 동반자 동키의 모델이 됐던 아프리카 당나귀입니다. 어, 제가 이름을 붙여줬는데요. 광복의 도담이 복실이라고 합니다. 어, 이거 너무 귀엽죠? 귀엽게 생겼지만요, 힘이 세고 온순해서 옛날부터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을 줬던 동물입니다. 자, 이제 당나귀 친구들까지 만나봤으니까요. 우리 다음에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곳이 나올 겁니다. 우리 탐험대, 이곳을 평화의 언덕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평화의 언덕에는 육식동물 그리고 초식동물이 함께 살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 중에 한 친구가 대원들의 오른쪽 멀리 보일 겁니다. 저기 위에 누구죠? 코뿔소죠? 코뿔소 잠시 후에 특별한 룸메이트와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대원들, 근데 지금 코뿔소가 문제가 아닙니다. 반대쪽 봐주세요. 반대쪽. 우와, 진짜 예쁘다, 그쵸? 홍학입니다. 플라밍고, 밍고망고. 홍학 생긴 것만 예쁜 게 아닙니다. 하는 행동도 굉장히 아름답거든요. 홍학 두 마리가 입을 맞추면 어떤 모양이게요? 하트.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한평생 한 남자, 한 여자만을 보고 살아가요. 로스트밸리에서 제일 가는 로맨티스트입니다. 그래서 로스트밸리에서는 사랑해 라는 말 대신에 홍학해 라는 말을 쓰기도 하는데요. 우리 옆에 있는 사랑하는 대원들한테 한 번씩 홍학한다고 고백해보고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두 자리요. 한 번씩 해주세요. 해주세요. 와, 좋습니다. 자, 이제 로스트밸리의 마지막 지역 평화의 언덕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원들 조금만 높게 올라가 주세요. 더 더 더 높게 올라가 주세요. 대원들 여기 아래 옆에 코뿔소 보이시죠? 그리고 코뿔소의 룸메이트 저기 뒤에 걸어다니는 저 친구 누구죠? 치타! 아니 근데 치타 육식동물이고 코뿔소 초식동물 아니에요? 어떻게 둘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건데요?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뿔소 보시다시피 덩치가 짱짱 크고 힘이 셉니다. 아무리 치타라도요 저렇게 덩치 큰 코뿔소한테 함부로 덤비지 못합니다. 코뿔소도 너무너무 온순해서 자기가 먹을 풀과 자신의 가족들을 건들지 않으면 절대로 싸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둘이 함께 룸메이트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아니 근데 저렇게 힘센 코뿔소도 무서워하는 세 가지가 있다니까요. 하나는 자기보다 훨씬 몸집이 큰 코끼리, 또 하나는 자신을 제외한 또 다른 코뿔소, 그리고 마지막은 저희 사람입니다. 점점 코뿔소의 뿔이 만병통치약이라는 말도 안 되는 헛소문이 퍼지면서 많은 밀려분들이 코뿔소를 마구 사냥했거든요. 그래서 코뿔소도 멸종위기에 가까운 동물이 되고 말았어요. 여러분, 아까 타우의 정령이라는 얘기 기억나시죠? 여기 우리 대원들이 동물들과 친구가 되고 동물들의 이야기를 인간 세상에 널리 알려나가는 우리 대원들이 그 약속을 꼭꼭 지켜 앞으로 코뿔소와 치타도 저희와 함께 살아갈 수 있다는 점 꼭꼭 잊지 말아주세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 선발대가 탐험한 로스트밸리의 지역이었는데요. 우리 대원들 혹시 보물 찾으셨나요? 보물? 아이, 못 찾으셨다고요? 아 근데 저 오늘 타우의 정령을 만나보니까 보물이 뭔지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여기 우리 대원들이 동물들을 사랑하고 그 마음 하나하나가 모이면 언젠가 세상은 인간과 동물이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곳으로 바뀔 거라고요. 그때까지 로스트밸리 탐험 절대로 멈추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함께 해주세요. 다들 즐거우셨나요? 고맙습니다. 저도 우리 대원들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지금까지 탐험대장 애기였고요. 멋진 캡틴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